계엄군을 직접 찾아가 설득한 특수부대 출신 배우 이관훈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삼 일 유튜브 채널 황기자 티비 영상에 따르면 이관훈은 이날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에 따라 국회에 모인 계엄군을 직접 만났습니다. 이관훈은 계엄군에게 나 칠백칠 선배다. 너희 칠백칠이니. 명령받아서 오는 거 아는데 진정해야 한다. 제대한 지 이십 년 정도 됐는데 이관훈 중사라고 너희 선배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형 동기와 통화했다. 헬기 타고 넘어오고 있다고 얘기 들었는데 걱정돼서 왔다라며 너희 아무리 누가 명령했더라도 너희도 다 유튜브 보고 알 거 아니냐. 너무 몸쓰고 막지 마라. 너희도 다 판단할 거라고 믿는다며 계엄군을 설득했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삼 일 오후 열 시 이십오 분경 대국민 담화에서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비상계엄 선포에 따라 계엄군이 국회를 진입하는 사태도 벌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 속 국회는 사 일 오전 한 시께 재석의원 백구십 명 전원 찬성으로 계엄 해제 결안을 가결했습니다. 이에 윤석열 대통령은 선포 여섯 시간여 만인 같은 날 오전 네 시 삼십 분께 계엄 선포를 해제했습니다. 계엄군을 직접 만나 설득한 것으로 알려지며 화제를 모으고 있는 이관훈은 특전사 부대원 출신이라는 남다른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제칠백칠 특수임무단에서 폭파병과 부사관으로 복무하다 이천사 년 중사로 제대했습니다. 제칠백칠 특수임무단은 대한민국 육군 특수전사령부의 직할 특수부대입니다. 평시에는 국가급 대테러 특수부대이며 전시 준전시 상황에는 국가적 차원의 극비임무를 비롯하여 각종 특수작전을 수행합니다. 특히 참수작전 중 가장 결정적 임무를 수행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수부대에서 제대한 그는 이천칠 년 드라마 대조영으로 데뷔했습니다. 이후 로맨스가 필요해, 인현왕후의 남자, 징비록, 화랑, 보이스, 블랙, 빅이슈, 신입사관 구해령, 청춘월담, 꽃선비 열애사, 환상연가, 영화 봉오동 전투, 핫블러드 등에 출연했습니다. 특히 이관훈은 빅이슈에서 한예슬의 운전기사이자 호위무사인 김선수 역으로 활약해 얼굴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관훈은 특전사 출신인 만큼 남다른 운동 실력을 지닌 만능 스포츠맨이기도 하다. 그는 태권도 삼 단의 수영 실력도 뛰어나 수영 강사로 일하기도 했습니다. 해당 소식을 접한 누리꾼들은 진짜 너무 멋있더라. 그런 상황에서도 침착하고 단아하면서 진심으로 설득하는 게 보였어요. 무력제지도 안 하고 그냥 경계 서고 있는 군인 앞에서 오글거리더라. 군인들 딱히 흥분도 안 했는데 난동 부리는 것도 아니고 저렇게 나서서 말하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오글이 아니라 진심 멋있었다 등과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